안녕하세요, 경가캠핑입니다.
안녕하세요, 경가캠핑입니다. 저희 오늘은 무슨 캠핑장이죠?
홍천에 있는 비발디 캠프 미르나무점에 왔습니다.
네, 여기 왔는데 view가 너무 좋아요.
네.
저희는 막 이렇게까지 높이 있는 캠핑장인 줄 모르고 아, view가 좋기는 하다 하고 왔는데 실제로 꽤나 높더라고요.
네. 네.
위에서 바라보는 view가 너무 좋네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에어텐트 갖고 왔거든요. 피칭을 이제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위켄트립의 모델 D 카키 컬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샤! 이곳 캠핑장은 아주 좋은 게 있는데요. 이렇게 한 사이트마다 웰컴 막걸리를 주세요. 그래서 저희도 피칭 이제 다 해서 요거 하나 가져가려고요. 프로의 손길이. <laughs> 자, 웰컴 막걸리. 콸콸콸콸. 한잔 합시다. 짠.
짠.
한잔 하세요.
짠.
아, 확실히 이게 산으로 딱 들어오니까 일정 시간 딱 되면 완전히 칠흑 같은 어둠으로 쫙.
저 오늘 낮에 좀 더운 편이었는데 캠핑장 도착하자마자 좀 썰렁해요.
맞아요. 저는 여태까지 계속 움직여가지고 이게 반팔인데 좀 이따 잠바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외투. 아, 맛있다.
어? 아, 국물 먹으니까 좋네.
이제 어느덧 벌써 날씨가 많이 선선하고 이제 쌀쌀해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가을 캠핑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요.
지금부터 이제 기온이 뚝뚝뚝 떨어지잖아요. 근데 저희는 진짜 매주 나가기 때문에 매주 그걸 느끼거든요.
네.
근데 캠핑장에서 보면은 오랜만에 나오신 건지 아니면 이제 캠핑한 지 얼마 안 되셨는지 난방에 대한 준비를 안 하고 오셨다가 진짜 추위에 떨다가 철수하고 가시는 분들 가끔 만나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 시기가 되면 이런 얘기는 한번 꼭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긴 했어요. 저희가 이렇게 쭉 준비를 해봤는데요. 가을 캠핑용품 필수템 첫 번째는 난방기구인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난방기구가 첫 번째일 것 같은데, 이 앞에 소형 온풍기 같은 경우는 저희 하나씩은 다 구비를 해서 쓰잖아요. 그래서 이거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저희 옆에 라디에이터는 저희가 아이랑 같이 다니기 때문에 저게 건조함도 덜하고 그리고 이너 텐트 하나 정도는 따뜻하게 해줄 수 있고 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저희는 이제 이맘때 라디에이터도 잘 쓰고 있어요.
네. 그럼요. 네.
그리고 더불어서 이 난로 같은 경우도 우리 소형화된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뭐 반사식 난로도 소형화된 거, 그리고 그냥 일반 대류식 난로도 소형화된 거는 이맘때 갖고 다니기 정말 괜찮죠.
그쵸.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전기 매트는 필수품이어가지고 그냥 아마 상시 가지고 다니실 거예요.
아, 그럼요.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저희는 거의 사계절을 가지고 다닙니다.
네, 여름에도 혹시 몰라서 가지고 다니기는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이제 옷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제 날씨가 점점점 추워지는데 날씨 낮에 낮견만 생각하시고 얇게 입고 다니시는 분들 계세요.
맞아요.
근데 장소에 따라서 시기에 따라서 이제 겉옷 준비하셔야 되고요.
지금 시기에 이런 외투를 꼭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저희도 좀 산에서 높은 데로 왔더니 여기가 제법 쌀쌀해요. 그리고 저희가 입고 있는 거는 마운티아 제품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 제품이 제가 입어보니까 소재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기온차가 낮과 밤이 굉장히 급격하게 다르고, 저희 여기 온 캠핑장 같은 경우도 좀 지대가 높다 보니까 벌써 이제 좀 쌀쌀해요. 그래서 이런 외투는 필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또 바지 같은 경우 제가 텐트 피칭할 때나 이럴 때 이게 신축성 있는 거를 입고 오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신발도 지금 등산화 신고 있는데 이제 여기가 약간 산이다 보니까 산책하는데 등산화 신고 있으니까 또 그것도 나름대로 좋더라고요.
네. 일부러 이걸 신고 와봤죠.
어쨌든 옷을 저는 조금 더 시간 지나면 얇은 패딩 조끼, 얇은 패딩 이런 거 준비해서 다니거든요.
네. 네.
아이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좀 따뜻한 옷들을 준비를 하시는 게 필요해요.
오버스펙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 앞에 있는 침낭인데요.
네.
침낭도 여름에는 조금 얇은 거 아니면 사실 없어도 그만이었던 계절이라 이제 침낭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저희는 이 필파워 400짜리 이 폴라리스 제품인데 사계절 내내 그냥 잘 쓰고 있어요.
네.
어차피 한겨울에도 난로를 쓰기 때문에 이제 사계절용 그냥 써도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게 무난하니 그냥 괜찮아서 잘 쓰고 있는데 어쨌든 침낭도 이제 따뜻한 걸로 준비를 하셔야겠죠.
네. 그리고 만약에 저렇게 덕다운이 뭐 난 비싸 하시는 분들은 뭐 플리스 제품이나 이런 걸 쓰셔도 무방하니까 좀 따뜻한 걸 그래도 갖고 다니셔라.
그리고 집에서 이불 갖고 오셔도 되잖아요.
그쵸.
어쨌든 따뜻하게 이제 잠을 잘 수 있도록 준비를 하셔야죠.
맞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화로대가 되겠는데요. 가을 하면 가을 캠핑의 꽃, 바로 불멍이죠. 그래서 뭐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그리고 이중연소부터 이중연소 아닌 것까지 종류가 정말 많지만, 가격이나 모양이나 모든 나한테 맞는 걸로 골라서 우리 불멍하시면 감성 한 스푼 좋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한겨울 되기 전까지가 진짜 점점 이 시간이 짧아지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여름이 길어지고.
네.
그러니까 충분히 이 시기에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기가 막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앞에 놔둔 랜턴들인데요.
그쵸.
이제 가을 겨울에는 점점 밤이 길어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랜턴이 더 많이 필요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가장 기본으로 쓰는 게 이 크레모아 가장 밝은 거.
네.
그냥 안에다 놓기도 좋고 밖에다 세워놓기도 좋고 해서 잘 쓰고 있고, 세워두는 거는 이런 거 그냥 편하기도 하고 밝아서 얘도 잘 쓰고 있고요.
그렇죠. 이걸 메인으로 써요. 그쵸.
이거는 야외에서 쭉 뽑아가지고 세워두기 좋아서 잘 쓰고 있고,
밖에다. 또 이거 이외에도 저희도 아주 작은 거부터 또 여러 가지를 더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런 랜턴은 다다익선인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내 취향대로 내가 원하는 모양을 골라서 하나씩 하나씩 또 모으는 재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난로를 꺼낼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첫 캠핑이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난로를 교체하셔야 되거나 아니면 기존에 쓰시던 난로도 이제 미리미리 점검을 하시던지 해서 준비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쵸. 네.
저희가 다녀본 경험으로는 한 10월 말쯤 꺼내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얘기하시는 기간은 개천절에 꺼내서 어린이날에 집어넣어라.
맞아요. 그렇죠.
근데 저희 경험으로는 10월 말, 진짜 11월 첫째 주부터는 그래도 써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저희도 아마 10월 말까지는 이 온풍기로 날 것 같고요. 그 이후로는 대류식 난로 갖고 다니죠.
그리고 지역마다 개인마다 편차는 있으니까 그거는 또 개인적으로 이제 잘 고려하셔서 가지고 다니시고 준비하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오늘 이렇게 5가지 저희가 생각하는 가을 필수템, 이것들 참고하셔서 잘 준비하시고 이 멋진 가을 캠핑을 잘 다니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댓글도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ou say you want it, so come and get it the hard way. Could be platonic, you gotta know how to move me. It's not ironic, you're taking over my body. Show me you can do it, make me skip a heartbeat. Say you got it nice, let me see that thing. If you play it right, show you what I gon' bring.